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셀바스 에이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 종목의 특징, 현재 연기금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 수급 괜찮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해서 보면은 비어있는 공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대로 상승 나오면서 야, 십육 퍼센트 급등. 자, 그리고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 만큼 향후에 추가적인 상승도 한번 기대해 보기가 좋을 것 같은데, 알아두면 좋을 내용이 어떤 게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오는 뉴스를 좀 놓고 보도록 하자면, 자, 최근에 셀바스에서 지분 투자한 울트라사이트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에이아이 심장 초음파 솔루션이라는 걸 내놔가지고 미국 에프디에이에게 승인을 받았다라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시장이 반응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이 장치는 휴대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에이아이랑 접목을 해가지고 실시간 심장 초음파 가이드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이제 간편성, 편의성을 어느 정도 확보한 그러한 이제 헬스케어 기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어, 유럽 쪽이랑 미국에 이번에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획득했다라고 하는데, 어, 야, 그럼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판로가 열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게 어느 정도 영업되고 시장에 깔리기 시작한다면 매출은 꾸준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여기에 아시아 지역에 대한 이야기가 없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여지고 있다? 아, 한국에서 셀바스 쪽이 담당을 해가지고 일단 어느 정도 영업을 진행을 하면서 사업을 하고 있구나 라는 부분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원격 의료 이쪽으로도 이제 사업을 본격화할 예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이제 한국 쪽은 좀 아쉽단 말이에요. 뭐 정책적으로 걸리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이게 될까 싶은데, 근데 이제 다행히 점은 뭐다? 예, 유럽과 미국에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잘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해외에서 하면 그만이다. 그리고 이 기계가 큰 것들이 휴대성이 증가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단순하게 이제 병원 밖에서 사용하는 걸 넘어서 병원 안에서도 뭐 긴급이나 이럴 때 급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요는 꾸준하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것만 하더라도 예, 매출은 매년 꾸준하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업데이트 관련된 유지보수 관련된 매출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판매가 많이 되면 지분 투자까지 했기 때문에 예, 이것도 회사의 실적으로 잡힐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 나오는 예, 내용들로 놓고 봤을 때에는 상당히 긍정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한 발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께서 관련 내용 주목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어떤 게 더 있냐면, 자, 일단 이렇게 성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유동성이 많으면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유동성에 영향을 미치는 게 뭐죠? 금리죠. 그런데 최근에 금리 어떤 얘기 나오고 있죠? 소비자 물가지수를 넘어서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 날 개인 소비지출 발표가 되었는데 예상치보다 훨씬 좋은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리 동결의 가능성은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 아직은 안 나왔지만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이때부터 예, 동결에선 가격의 지지, 인하부턴 가격의 급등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부터 어느 정도 꿈틀꿈틀 이 부분만 보더라도 성장주들 올해 하반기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기대하기가 괜찮다라는 거예요. 근데 셀바스 개별적인 호재까지 있네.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이 두 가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러한 두 내용이 매수를 할 만한 근거로 연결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올라갔을 때에는 어느 정도의 조정도 생각을 하시긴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내용들 나오는 것 자체가 바닥이 높아진다라는 예, 핵심으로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뉴스는 이 정도를 보시는 게 어떨까 말씀드리면서 수급과 차트 한번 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수급적으로 봤을 때 어, 일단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연기금 쪽을 좀 말씀 많이 드렸죠. 이렇게 덩치가 작고 성장주는 연기금이 매수를 많이 안 하는데 이들이 매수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것이다. 그런데 오늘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개인 매도하고 외국인 기관, 그 중에서도 연기금이 매수 많이 해주는 모습이 보여져가지고 쭉 급등하는 모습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연기금이 모아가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나머지들에서도 아, 지금 가격 유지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쭉쭉 올리는 이런 모습으로 연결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들 추종해가지고 따라오는 그러한 물량들 때문에 상승도 지금도 나오고 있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셀바스 에이아이는 주포가 외국인보다는 일단 연기금 여기에 민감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앞으로도 여기에서 빨간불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일 순위는 이 연기금 보시면 되고요. 이 순위는 외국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유지만 되더라도 추가 상승 기대 가능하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올라간다면 지지라인을 어디를 봐야 될지 이걸 살펴보도록 하자면요. 어, 여기선 여러분들 두 가지 경우의 수로 갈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거? 그냥 여기서 추세 막 저항을 뚫었기 때문에 타고서 올라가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한 다음에 올라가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 바로 치고 올라오는 경우의 수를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여기선 어렵지 않습니다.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그죠? 볼린저 밴드 상단 있죠? 여기서 이탈하니까 이렇게 빠졌잖아요. 이탈 안 하면 어떤 모습 나오면 이렇게 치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 없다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홀딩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탈 나오면 거기서 물량을 정리하는 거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이탈했을 때 십일 선까지는 가거든요. 근데 이 하락의 퍼센테이지가 생각했던 것보다 부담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느끼지 않기 위해서는 그냥 거기서 정리를 딱 해버리는 거죠. 다시 올라갔을 때 매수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여기서 정리하고 거기서는 약간 관망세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위에 있는 매물대를 봤을 때 이만 칠천오백 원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 아래쪽까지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예, 그 모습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고 현재 위치에서 횡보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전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이십일 선 이제 막 뚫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탈 없다면 매도할 이유가 없다. 그냥 천천히 보시다가 수급 더 들어오면은 꿈틀거렸을 때 마찬가지로 어느 순간 팡 하고 튀면서 우리 지금 봤던 이만 칠천오백 원 이 아래까지만 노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난 지지로 볼린저 상단을 볼래? 백이십일 선을 볼래? 이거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뭐가 됐든지 간에 이 위에만 있다면은 향후의 전망은 상당히 밝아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걸 가지고 셀바스AI 총정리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 나오는 뉴스 상당히 긍정적이고 그리고 업황도 괜찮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까지 지켜볼 만한 가치는 충분한 것 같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수급을 봤을 때 일단 일 순위 뭐 보라고 했죠? 무조건 연기금. 연기금 보고 반응하는 것이기 때문에 연기금 보시고 그런 다음이 외국인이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로 지지라인이 갈리는데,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한다면 십일 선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탈 없다면 그냥 가만히 보되 이탈한다면 정리하는 그런 전략으로 보는 부분이 이 볼린저 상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아니라 난 조금 더 넉넉하게 볼래 라고 한다면 백이십일 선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탈 없다면 매도할 이유 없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 두 종목 올라간다면 목표는 동일하다. 어디? 가격적으로 이만 칠천오백 원 언더 아래까지. 매물대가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 아래 비어있는 공간만 딱 노리고 끝내는 전략 괜찮을 것 같네요. 물론 여기를 돌파한다면 치고 가는 대로 그대로 이어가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은 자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소화 시간이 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이 부분은 꼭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셀바스AI 관련되어서 총정리를 한번 딱 맞춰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저는 셀바스AI 영상을 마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월요일 한 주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